자전거 이용자가 늘면서 덩달아 버려지고 있는 자전거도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성북구가 공공장소에 설치한 자전거 거치대에는 버려진 자전거가 방치 중인데요. 통행 방해는 물론 미관까지 저해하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성북구 석계역입니다. 지하철역 주변으로 자전거 거치대가 설치됐습니다. 가지런히 보관 중인 자전거 사이에서 버려진 듯한 자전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에는 녹이 슬었고 타이어는 펑크가 났습니다. 안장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미관상 안 좋고 이게 또 쓰러지거나 그러면 다니면서 위험하기도 하고 또 자기가 타던 거 갖다 버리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주 보기가 안 좋습니다.
역 주변을 청소 중이던 환경미화원은 자전거가 무단투기를 조장하고 있다며 처리가 시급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저 바구니 저, 저기 이제 꽉 차요 또. 저희들이 치워야죠, 나중에는. 이 저 자전거에 있는 거는 못 건들고 떨어져 있는 거는 또 치워야죠.
거치대 한쪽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무단방치 자전거. 자전거 이용자들은 공연히 보관 장소만 차지하고 있다며 푸념합니다.
누가 자전거 끌고 와서 다 세워야 되는데 그 자리가 빈 자리가 없을 때 뭐 세우기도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거 그거 문제 해결을 해야지.
성북구 전역에는 적게는 수백 대에서 많게는 천여 대 이상의 자전거가 무단방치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북구는 자전거 이용 법률에 따라 방치 자전거를 찾아 나서고 있고 발견 시 일단 처리 경고 스티커를 부착 중입니다. 열흘 동안 자전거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 강제 매각 등 처분에 나선다고 설명합니다.
스티커를 붙이고 이제 열흘 이상 지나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거기서 이 주가 또 지나면 아예 망가진 것들 그런 거는 이제 이제 고철로 해가지고 처리하고요.
예, 예.
단속에도 불구하고 다시 생기고 또 다시 버리는 무단방치 자전거. 도시미관 저해는 물론 행정력마저 소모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